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저쉬프트입니다. 미국 증시가 이번 주 내내도 하락장의 연속이었는데요. 주중에 힘이 되는 영상 하나 만들어 올렸어야 했는데 어, 초보 유튜버로서 한 달 동안 쉬지 않고 달려왔더니 휴식이 좀 필요해서 못한 게 아쉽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증시 하락 이유, 그리고 앞으로 더 큰 하락이 올 수도 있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월요일, 화요일 약보합 이후 수요일 연준 의장 연설 이후에 장이 급 하락하기 시작해서 금요일 오전엔 정말 주가가 무섭게 빠졌는데요. 도대체 연준 의장이 무슨 소리를 했길래 시장이 저렇게 반응이 나왔는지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제롬 파월은 시장에 우호적인 얘기만 했는데요. 실업률 개선이 역시 number one priority다. 인플레이션이 나오는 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릴 거다. 혹시 인플레이션이 오더라도 그건 극히 일시적인 현상이며 다시 내려올 거다 라면서 여전히 오랜 시간 금리를 올리지 않을 것을 또 재차 강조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설 동시에 주가는 급하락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시장에 나쁜 말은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 이 인플레이션이 쉽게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과 금리를 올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모두 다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시장이 실망한 이유는 바로 이 Supplementary Leverage Ratio라는 규정 완화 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크게 주목을 못 받고 있는 게 좀 아이러니한데, 아무튼 이 Supplementary Leverage Ratio가 뭐냐 하면 복잡한 것 빼고 아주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천팔 년 서프라임 모기지 터지고 나서 미국 은행들의 부채 대비 현금 비율이 최소 오 퍼센트 유지를 해야 한다는 룰을 만든 겁니다. 부채가 백 달러라고 치면 현금을 최소 오억 달러 보유를 해야 된다는 뜻이죠. 자, 부채가 늘어나면 보유 현금도 늘려야 되니 서프라임 사태처럼 무분별하게 부채를 못 늘리게 한 겁니다. 근데 작년 삼월 코로나가 터지고 연준이 양적 완화를 하게 될 상황이 오게 됩니다. 돈을 마구 뿌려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데 미국이 돈을 어떻게 만드냐 하면 미 재무부에서 국채를 발행합니다. 그리고 발행한 그 국채를 은행들한테 팝니다. 은행들은 고객들 예탁금으로 국채를 사들이죠. 그러면 마지막에 연준에서 그걸 더 비싼 가격에 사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허공에서 돈, 빚이죠, 빚. 돈이 만들어지는데 이 Supplementary Leverage Ratio라는 룰 때문에 현금 보유 비율에 한계가 있으니까 은행들이 국채를 사줄 수 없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작년 사월 일일에 이 제약을 국채를 사는 거에 한해서만 풀어주기로 합니다. 언제까지냐면 일 년 동안, 즉 이번 달 말 삼월 삼일까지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은행들의 국채 보유량, 부채가 엄청 늘어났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현금 비율이 오 퍼센트에서 훨씬 더 아래로 내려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제약 완화가 만료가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들은 다시 현금 비율을 오 퍼센트로 올려야 됩니다. 그럼 부채를 줄여야 되겠죠. 어떻게요? 사모아놨던 국채를 팔아서. 자, 그러면 국채들이 그렇게 나오면 가격이 떨어지고 금리가 오릅니다. 이걸 알고 있던 기관이나 헤지펀드들에 의해 몇 주 전부터 국채 역대급 숏이 몰렸던 거고요. 그래서 시장이 원했던 거는 바로 이 규제 완화 연장이었는데 아무 소리도 없으니까 실망을 한 겁니다. 만약 연장이 안 되면 사월 일일에 은행들은 국채를 현금화 시키겠죠. 그래서 연준이 이걸 모를 리는 없을 테고 이 주 후죠. 삼월 십육일 열리는 에프오엠씨에서도 아마 연장을 시킬 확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장은 안정을 되찾을 것이고 다시 랠리를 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데, 그럼 저 불확실성, 위험이 있으니 주식을 다 갖다 팔아야 하느냐? 다들 처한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개인의 판단에 맡겨야 하지만 저라면 팔지 않겠습니다. 다 예상일 뿐이고 짐작일 뿐이지 어떻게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팔았는데 연장돼서 랠리를 놓칠 수도 있는 거고, 연장이 안 된다 해서 정말 패닉이 올 건지 안 올 건지는 또 모르는 거고, 금리가 이, 삼 퍼센트까지 오른다고 해도 주식은 아직도 매력적이고, 금리 말고도 저런 불확실성, 위험, 팔아야 할 이유는 항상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강조하지만 조정을 만나도 바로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업, 확실히 알기 때문에 손절을 안 할 수 있는 기업, 주식 말고 기업에 투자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